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홍성의 십일 경인 홍주의사총을 다녀왔습니다. 홍성 읍내에 자리 잡고 있었고 대한제국시 홍주성 전투에서 희생된 수백 명의 유해를 모신 묘소입니다. 주차를 하고 의사총 묘역, 진축문, 의병기념탑, 의사총 숲길을 걸으니 약 일 킬로미터, 삼십 분 정도를 걸었습니다. 홍주의사총은 천구백오 년 일본의 강압에 의해서 을사조약이 체결된 이후에 각지에서 의병활동이 일어났습니다. 그중 홍성 지역에서 이조참판을 중심으로 활발한 활동이 전개되었는데, 이때 일본의 대포 공격이 본격화되면서 수백 명이 전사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일본군은 민간인과 의병을 가리지 않고 무차별로 공격을 해서 많은 시체가 방치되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유해를 모아서 묘역을 조성을 했고, 그 옆에는 병오 항일 기념비를 세워서 추모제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였기 때문에 관람하는데 좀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곳까지 와서 그냥 발길을 돌릴 수 없었기 때문에 홍주의사총 주변을 돌았는데 아주 깨끗하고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진축문을 들어가면 사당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천 관계로 진축문 문이 열리지 않아서 사당은 들어가 보지 못했고, 사당 뒤쪽으로 천년 숲길이 안내표가 있어서 그쪽으로 돌아서 갔는데요. 올라가는 길도 사당 옆길로 올라가는 길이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이 길을 따라 올라가 보니 의병 기념탑이 나왔습니다. 음, 사당에는 구백 명의 의사의 위패를 봉안하고 있어서 구백의총이라고 했던 것을 천구백구십이 년에 홍주의 사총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구한말 의병 항쟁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건립한 홍주의 의병 추모탑입니다. 이 홍주 의병 기념탑은 이천십삼 년에 건립이 되었는데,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목숨을 바친 홍주 의병의 숭고함을 기리고 후손들을 위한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건립했습니다. 좀 전에 보았던 것은 홍주성으로 진격하는 의병 행렬을 재현한 조형물입니다.
나는 그냥 갈 생각을
기념탑 뒤로 올라가니 숲길이 있었고 그 숲길에서 내려다본 기념탑인데요. 날씨가 좋았더라면 너무나 좋은 마음으로 걸었을 숲길입니다. 우거진 나무가 터널을 이루었고 특히 여름에 방문해서 이곳을 걷는다면 너무나 시원하게 산책을 할 수 있는 길입니다. 예고된 비였지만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비가 내려서 빗속을 뚫고 숲속길을 걸었는데 그리 긴 코스는 아닙니다. 기념탑 뒤에 숲길이 있어서 의사총 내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바깥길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홍주 의사총의 관람을 예상치 않게 빨리 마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한 의병들의 정신을, 숭고한 정신을 생각해 볼 수 있었고, 또한 구백 의사가 봉안되어 있다는 것을 보니 일제에 대해 저항하신 의병들에게 크나큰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